봅시다.
빙신이래, 빙신. 자, 이번에는 센세가 운영을 한번 해보시죠.
아, 여기서 차를 구하는 게, 여기서 차를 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저희는 위쪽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여기서 구하면은 갈 수 있는 게 조금 한정적이어서 위쪽이 이제 더 넓은 부분이니까.
네. 그럼 여기요. 여기서 차를 구하죠.
알겠습니다. 구해서 어디로 갈까요?
아니다, 여기 원 너무 네모칸 한 칸인데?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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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지금 늦었어요, 늦었어.
아씨, 여기. 여기 차.
오케이.
차를 먼저 구하세요. 차. 차 구하세요, 선생님. 알았죠?
네.
아니, 여기는 길거리가 안 보여. 안개여갖고. 이 맵 너무 무서워. 특히 소리가 아무것도 안 보여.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돼. 차, 차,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 어, 오토바이. 아, 풀이네.
<laughs>
선생님, 어, 안개맵에서 차 먼저 구하는 거 안 좋아요? 어, 차 구했네.
네, 나, 나, 나쁘지 않아요. 구할 수, 그러니까 그 원이 어디에 차가 나오는지 정확히 알고 있으면은 나쁘지 않은데 조금 어렵긴 하죠. 그래도 리스폰 지역에 가면은 대부분 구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어디로 갑니까? 이번에는 새로운 곳을 을 보여드릴게요. 이쪽, 위쪽 루트.
파랑색이요?
네.
일부러 외곽에서 먹는 거예요? 하얀 옷 안이 아니라?
네, 외곽, 네, 외곽 쪽에서 먹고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다시아는 언덕에서는 살짝 틀어서 이동하면 좋습니다, 여러분.
카메시키 저기는 무슨 도시예요?
저기는 요번에 추가된 도시인데 약간 그 자키 반 잘라놓은 느낌이랄까? 많이 나오지도 않고, 네, 혼자 하기는, 혼자 먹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럼 구리단 드시군요.
둘이 먹기에는 조금 부족하고, 일단은 여기부터 한번 털어보, 털, 털어볼까요?
아, 나도 내일 귀신같이 일 등 하면 진짜 좋겠다. 내일은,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연습하니까.
내일은 진짜.
어, 사람 있다. 선생님, 사람 있어요, 사람.
어떻게 알아요?
봤어요. 발소리도 나고.
어디서? 어디서요?
총, 총 들고 있거든요?
어떻게 그럼 우리 가야 돼. 어, 여기 털렸다.
차, 차, 차.
여기 털렸다. 나 차에 탈래요.
네, 털렸어요. 차를 끌고 나오세요. 이쪽으로. 도망쳐. 빠르게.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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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야, 이거 안개맵이라서 살았다.
어떻게 해요?
갑시다.
어디, 이제 어디 가죠?
저희 그러면 이제 이 위쪽으로. 여긴 위험해요. 더 가, 더 가. 고고. 패스, 패스. 아, 비행기가 상당히 위로 올라왔나 보다.
안전하게,
그럼 카마시키도 있을 수 있겠는데?
안전하게 포장도로로 나와요. 왔어요.
털렸다. 고고고고. 쏜다.
<laughs> 그 정도 실력으로 우리 쏘겠단 말이야? 백 년은 이르지.
선생님, 우리 파란 핑으로 갈게요. 더 앞쪽에.
너무 멀지 않아요? 너무 먼데? 지금이라도 하얀 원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선생님?
어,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알았어요. 한번 믿어보도록 하죠. 왔어요.
여긴 안 털린 것 같군요. 여기 빠르게 털고.
어, 너무 무서워, 이 게임. 어, 스카다. 이레벨.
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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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료통, 연료통 먹어야 돼. 아까 차에 기름 별로 없었어.
가방 드셨어요?
네, 저 이 레벨이에요. 뚝배기만 먹으면 돼요. 선생님 뚝배기 있어요?
어, 저도 일 레벨은 있어요.
뚝배기 먹음, 아니 뚝배기 있으면 좀 말 좀, 아, 저 이 레벨 먹었어요. 다 괜찮아요, 이제.
여기 이쪽 기 있는데, 이쪽 기.
저 이쪽, 아, 그래요? 핑 좀.
네. 핑키 이런 데로요?
아, 안개맵은 애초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거잖아. 존버잖아.
그러면은 여기 이번 원 주는 거 한 번만 보고 바로 그 원 가운데로 들어가실래요?
그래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파밍 되어 있으려나?
안 됐나봐요. 어, 레토나다! 사람 있나봐. 봐봐. 레토나 있잖아, 집 앞에.
어디? 아, 저거 파밍이에요, 파밍. 아, 리젠.
파밍? 진짠가? 괜히 무서운데. 샷건 맛이나 봐라. 이것들아 나타나면 언제든지 더블 배럴의 무서운 맛을 보여주마. 나타나기만 해. 어, 뭐지? 수류탄, 수류탄.
이제 온다.
뭐가요?
나갈까요? 히오스요. 거의 다 왔어요.
알았어요. 잠깐만요. 그 좀 맞아도 돼.
네. 그럼 여기까지만 다 보고 가시죠. 이건 좀 맞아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거라서.
저 나왔어요.
거기 다 보셨어요?
대충이요? 어어어, 오, 이런 이런 구상을 놓치고 갈 뻔했잖아. 이런 이런 후방 뚝심에 아주 큰 지장을 주는. 어머 어머, 가방 이 레벨. 어머, 스카. 오랜 미사일 완전 많이 먹었다. 저 이제 다 했어요. 우리 차 두 대로 갈까요? 그게 더 안전하겠는데?
네.
어디로?
여기서 여기 앞에 바위. 요 바위. 엄폐물.
왜?
센세 요거, 요거 필요한 거 있으면 드세요.
어... 아니요, 하나도 없어요. 아, 하나 있어요. 대용량 탄창. 구상 몇 개 있으세요?
저 하나 있어요, 하나.
저도 하나요. 회복템 그리고 나머지 하나도 없어요.
저도 일단은 잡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최대한
가시죠.
어, 안으로 들어갈까요? 지금 포친키가 안쪽이긴 한데
포친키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안쪽에서 존버하는 게 나와보지 않을까요?
그러면 한 음, 요런 데쯤으로 가볼까요? 요런 데?
선생님이 다시 그거 배율 가져갔죠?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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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써도 되는데 그냥 땅에 사라졌길.
아니요. 그 지금 아무 지금 아무것도 안 끼고 계시길래.
아, 네.
저는 군모에서 아이언 사이트로 많이 쓰잖아요.
<laughs>
자, 이제 <laughs> 센세 한번 오, 그 뭐지? 운영을 한번 해보시죠. 지금 이 사십이 명이 남았고 원은 이 정도예요.
저는 안개맵은 항상 존버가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여기로 가도록 하죠.
네. 오케이. 무조건 따르겠습니다. 가시죠. 한 입만. 센세 한 입만.
차는 중요한 엄폐물이 될 수 있어요. 제가 빨리 차를 옮기도록 하죠.
센세!
다시 와요. 사람 와요. 와, 나 봤어? 어떻게 봤지?
센세! 주워 잡았습니다.
빨리 저 은폐물로 가도록 해요. 선생님. 빨리.
알겠습니다, 센세. 갑니다.
빨리 은폐물로 가세요. 아니, 차는 나도 저기 뒤에 터진 탓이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거긴 안 돼요.
<laughs> 센세 일단 엎드리세요.
선생님.
엎드리세요. 엎드려서 치료하세요, 센세.
저 다 먹었어요. 빨리 오세요.
한 입만.
아, 제발. 안 돼.
알겠어요. 한 입만. 센세 여기.
아, 정말. 이런 거 구해오면 정말. 아, 정말. 아, 정말. 안 된다니까. 무리하지 마시라니까요. 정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정말.
저기 있다, 선생. 저기 사람 있네요.
어디요? 어디요?
어, 백이십 방향 나무 뒤에.
어. 안 돼요. 쏘면 안 돼요. 안 돼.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안 쏠게요.
안 돼. 안 돼. 봐, 저 적들은 소음, 소음기예요.
잡았다, 쟤.
개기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아는 수 없군. 난 독단적인 행, 행동을 취하겠어. 어쩔 수 없다. 이런 제기랄. 봐, 내가 뭘 했어. 저기 불타는 레토나로 가야 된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laughs> 센세 그럼 어떻게 할까요?
빨리 오세요. 저를 따라서. 기어서 오세요. 기어서. 적들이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니까 사주 경계 하시면서 <laughs> 말하고 있지만.
알겠습니다. 센세 근데 저쪽에 S방향에 있었는데 사람 어떡하죠? 저거 그냥 냅두나요?
사람이 어디 있다고요? 에스박에 어디 있어?
나무 쪽에 있었는데 냅둘까요?
일단 놔두세요. 이제 사, 적들도 슬슬 와야 돼.
센세 폭탄!
저는 그쪽보다 멀리 있으니까 괜찮아요.
저기 있어요. 바로 옆에 저. 어떻게 할까요, 센세?
어디요?
오더를 내려주십시오.
어디 저기 있다고?
어, 이쪽 에스더블유 저 나무 쪽에. 일단 우리 이 언덕배기 넘어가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왜 나만 못 봤지? 일단 소음기가 저쪽에서 들리 파랑 쪽에 있나 봐요. 우리는 앞에 있는 애들보다는 뒤에 있는 애들을 신경 쓰도록 하죠.
알겠습니다.
어? 오토바이가 있다? 왠지 무서워.
센세 저 안전지대로 들어왔는데
저도요. 왔다!
잡았습니다, 先生. 아! 자기장 밖에서 뛰어옵니다, 先生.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에, 백구십오 방향에.
이리 오세요, 빨리.
先生, 저 지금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내 수류탄이다! 맞아도 돼. 아씨, 모르겠다.
先生, 어디, 어디 가요? 先生, 어디 가?
죽으세요, 그냥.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살아. 건방진 놈들.
先生, 저 좀 지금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지금 만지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런 제. 아, 정말 끝까지 걸리적거리긴.
아, 아,
이제 됐죠?
네. 아, 너무 웃기다. 여기 앞에 있어요. 백구십오 방향.
그래요? 너도 맛 좀 봐라. 저기 있다! 나무!
어디요?
어디요?
아니, 주먹, 주먹, 주먹 뭐야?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W 언더! W 언더! W 언더!
네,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야야 제자 키워봐야 소용없다.
W 언더! W 언더. 제가 봤어요. 아, 또 죽으셨어.
선생, 저 버리고 가야 돼요. 지금 가야 돼요.
됐다.
아, 지금 가야 돼요. 미끼였어. 가야 돼. 가야 돼. 죽어, 죽어, 죽어.
아, 왜 안 맞아? 쐈잖아! 아, 왜 안 맞는 거야? 아, 나 진짜 어이가